<laughs> 아, 기대되는 거? 기대되는 건 진영. 위험 요소도 꽤 많고 할 수 없는 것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래도 이거는 가능하고 이거, 이것도 이게 가능은 할걸요? 점프를 해버리면 되니까 이것도 가능하고. 제일 어려운 게 우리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쩐다.
준비한 중이래. 어.
근데 이런 기계까지 준비하네.
야, 뭐야, 화면을 터치하면 촬영이 시작된대.
어, 빅히트, 막 빅히트 돈 잘 벌었다.
야, 이제 그지? 이제 찍어볼까?
어, 잘 나오네.
켜 눌러야 찍혀. 아, 누르면 됐어.
아니.
자, 뽑아볼까?
자, 나왔습니다.
자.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예. 형님, 우리 운명이 달렸는데 이렇게 가볍게 뽑아도 돼요?
아, 형, 아, 분명히 달렸어, 형님.
아니, 무겁게 뽑으면 달라져, 애들이.
아!
야, 바꿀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갑시다. 낙장 불입이에요.
바꿔요?
낙장 불입이에요.
제가 봤을 때 바꾸는 게 나을. 야, 씨. 누가 이거?
저 이렇게 잘 못 그려요. 너냐?
야, 씨. 이걸 어떻게 해, 이거를?
미쳤다. 와.
망했다.
아, 일단 우리, 야, 잠깐만. 일단 우리 소품은 없어.
어, 소품 없어요.
없다.
일단 피라미드.
자, 가자.
아니, 피라미드.
아, 우리 중에 누가 제일 가볍지? 너냐?
나.
진영이 제가
아, 형이죠. 그럼 형이 올라가고.
나 육십일 킬로그램야.
야, 여기까지 쉬워.
이용원 씨 쉬워.
이거 어쩔래?
이거 하면 불구하고 하고 중간에 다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면 될 거예요.
와.
이게.
네가 그렸냐?
네.
아, 너냐?
파우치 B. 왜 다 파란 색깔 다 B형이네, 이거.
자, 제일 좋은 선물이 뭔데요?
와, 오프너 미쳤다. 아, 내 건 개, 어.
어, 쩔었다. 저 비씨 파우치야.
와. 와, 너무 좋다. 어, 그래도 보라색이네. 예쁘네요. 예, 저희 사촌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길거리에서 갖고 다니는 레전드 인정? 아, 좀 귀여워. 위버스의 셀카 일 장 올리기. 와우. 알았어, 지금 바로 올릴게요. 여기 인생
와우, 트위터에 아미 이행시. 와.
와.
윤기 형 포토카드 이거.
와우. 오, 야, 이거 귀엽다.
오프너 슈.
와, 완전 귀엽다.
우와.
미래도 사랑해.
오케이, 간다. 보여주지.
음. <laughs> 이거 누가 그렸냐?
<laughs> 태형이 형. 아니, 이거 말이 되냐고, 이거. 이것도 태형이 형이 그린 거라고.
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 뭔데 이게? 이게 뭐예요? 손이 갈고리예요? 그냥 이렇게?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요.
가운데 저 뒤에서.
음. 방법이 없는 건 아니군. 좋았어. 이거 어렵다고. 이렇게 해야 돼요?
우와, 오류 나가지고 힘껏 하나만 찍으면 돼가지고 올 삼십.
두부다 오케이, 내 거 촬영 한 번 더. 내 거 촬영 한 번 더. 이거 왜 이래 나보고. 아미들이 보는 걸 한다 내가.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입는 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신박하지 않냐? 이거 내가 했는데.
귀엽다.
이거 어떻게 했어? 아, 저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나 태형이 형 거 걸림.
나도. 이거 내가 한 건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했어요? 이거 좀 대단하다. 어떻게 했어요?
그냥 올라갔어.
자, 갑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다
자, 뭐 얼굴만 얼굴만 나오게.
야 우리 야 우리 얼굴만 나오게 해보자.
얼굴만? 어떻게?
오씨, 나 나 나 나 나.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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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우리 컨셉을 잡자. 첫 번째 뭐 할래요?
아, 첫 번째 이렇게 계단으로 쭈쭈쭈쭈 올라갈까?
그래.
이렇게 이렇게.
그래?
저 일 번 여기 있습니다.
일, 이, 삼. 나, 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자, 눌러야 되는데 아.
자, 자
자, 간다 간다. 뭐 안 나오게.
뭐 안 나오게 빨리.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숨어 숨어 숨어.